와, 나은이다, 나은이! 죽여버려!
죽여버렸어!
이 세상에 나은이 남아있어야 된다.
<laughs>
링튜브 구독해주세요.
아니, 야, 나니가. 야, 존나 장난치고 한다니까, 아카니가.
왜?
여기서 성태 오빠 또 1tier 또 하고 싶어가지고.
아이, 그 한 판 한 거 가지고 되게 뭐라 하네 진짜. 그래도 기다리는 것보단 낫죠. 브리핑 해줘도 안 들으면서.
방금 같은 경우는 조용해라.
아니 내가 그날 3번을 말했는데 3번 다 씹어놓고
조용히 해라.
현경님!
조용히 해라.
죄송한데 그건 현경님이 잘못하신 거예요. 죄송하지만 우리 성태씨는 4번 말해야 알아듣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3번
맞지?
그날
말하신 거면은 이제 그쪽이 잘못하신 거고 4번씩 말씀해 주셔야 돼요. 두세 번 말해서 못 알아들으니까 4번씩 말씀을 하셔야 된다고요.
계속 말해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현경님 잘못했네요.
잘못하셨네. 상아야, 우린 살살 하자. 저기 연습 도와주게.
그래요?
그래.
우리가 잘해버리면 저기 연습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슬렁슬렁 하자고.
딱히가 아니라 나는
노래를 왜 하지?
잘하는 건 아닌데.
아니.
피곤해야 잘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진짜?
그만큼 노력을 지금 나 존나 나 잠도 못 잤어.
<clears throat> 피곤해야 잘하는 스타일이야?
아니, 배그를 너무 오래 하게 되면은 이게 그거 된단 말이야.
근데 막상
오케이.
심심해진단 말이야.
그랬는데 성적 안 좋으면 어떡해? 그 징크스 깨지네?
지금도 안 깨지는데?
오늘 깨는 날인가?
징크스 깨지면 어떡해?
안 깨지고.
꼴등 킴성태.
600 필요한 사람 버릴게.
나 필요. 나 필요. <laughs> 나한테 버려주면 안 돼?
<laughs>
이거 여기 이번에서 시작하고 시작하면 돼.
오케이.
야, 자기장 미쳤다리.
와, 진짜네? 개미쳤네? 좋다. 자기장이 착착 잘 붙네. 아야.
대대부터 줘야 돼. 대대.
그건 맞지.
혹시 누구 모시러 가야 됩니까?
저 좀 모셔주세요.
괜춘, 괜춘.
저 안 괜찮.
차 세대 있어.
갈게요, 그럼.
이거 왜 차가 없지?
교회 먹고 싶긴 한데.
내가 가는 수.
아,
교회 먹고 싶어?
교회 없지 않냐 지금?
지금은 없어.
없을걸?
있잖아. 교회 있어.
없을걸? 아, 왔네.
있다고.
왔네. 저기. 이 새끼 뺏어줘? 딱 말해.
가만히 있어 제발. 주제 파악 좀 해.
참는다. 그러면.
괜찮다 여기.
어우, 자기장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기다려라. 시야 좀 따면서. 너거들은 차만 쳐 타고 하는 게 없으니까 씨발 느려보이지.
<laughs> 아니, 연습시키려고 그러면 현경씨 시야 좀 따세요.
아니, 따, 이 티어가.
우리가. 아니, 해줘? 아니, 레이즈 역할 해줘?
아니 차만 쳐 타고 하는 게 없으니까 당연히 시야지.
아니, 레이즈 역할 해줘? 아, 오케이. 우리 없으면 안 된다, 상어야.
아니, 연습시켜주는 거잖아, 성태 오빠.
그니까. 우리 연습시켜주려고 했는데
일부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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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되겠다.
3번 가자.
한번?
고생.
아, 69개 감사합니다. 우, 아, 짜스! 감사합니다.
짜스!
고맙습니다. 형님.
뭐야, 차 있네?
거기서 여기 시야 따봐 빨리. 2번 있나 없나?
2번이
이번 체크가 좀 힘들긴 하다.
그럼 어떻게
근데
오케이.
해야겠어?
땅호야, body checking.
없는 것 같아.
가자.
가보자.
그렇지. body checking을 해야지.
Body checking.
이거는 어필확률
4번까지 비었어요.
어디?
80.
80?
4번.
응.
나무 비었다고?
우리 밑에 집도 빈 거 같은데?
그냥 바로 꽂아버려.
돌집 먹어놔 일단. 가자 돌집을 시작하자 와.
캐리. 상호야, 우리가 다 했다, 이거.
인정. 우리가 다 했다. 자리 다 먹었어.
우리가 다 먹어주네.
여기 있고 1번 있다.
확인.
하면
나 어제 자석패 뽑았단 말이야.
여기서 기다렸다가 우리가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오케이?
언니 레벨 몇이야?
네.
나 205. 높지?
누가 지금!
<laughs> 조졌다. 선생님 떴다.
<laughs> 학주 뺐다, 학주!
선생님. 떴어.
덜덜.
wayping 다 쓰면 돼. 우리가 wayping 이따가.
응. 응.
이거 왕관집 옥상 계속.
왕한지 옥상 같이 내려갔다.
이거 지금 샷 소리 들리지? 2번. 2번에 있거든. 2번 나와야 돼.
응.
4번. 4번 능이 하나 있고,
박을 것 같은 말해 형경아. 박을 것 같으면.
안 받고, 창고도 있고.
<coughs>
지금 첫 소리.
이쪽 박을 것 같은데?
이쪽?
간다. 박는다, 박는다. 싸줄 수 있어, 싸줄 수 있어.
아니야. 아, 아니야. 본다. 숨어있어. 한 발. 두 발. 기절.
나이스.
기절컷.
나와 있으면 안 돼, 형경아. 들어가 있어야 돼. 너 위험하다, 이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차 뒤에.
이거 들어가는 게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차 뒤 쳐맞는다, 차 뒤 쳐맞았다.
아니야.
걔 양가, 걔 양가. Nice
쏴줄 수 있잖아, 형경아.
뒤졌어, 뒤졌어.
good! Nice, nice, nice good.
카트, 카트, 카트.
여기 오토바이 진행. 4번에 세웠고, 두 명.
차 온다, 우리 뒤에? 아니구나, 어디야? 픽트 어디 갔어?
어우야.
상어 쪽으로 갔나?
2번이잖아. 2번이잖아, 돌대가리야.
얘 멈춘 것 같은데?
불에 2번, 어? 2번에서 내려온 거 아니야?
여기 사운드 안 들렸어? 차 멈춘 거? 1번?
어, 들렸어, 들렸어. 땅호야. 픽트, 픽트.
맞지?
어.
세웠어.
지렁이 누워있다, 여기.
올라왔다?
1번에서 쏘는 거 조심해, 핑크 오빠.
어, 1번 올라왔다. 각 안 나오긴 해.
260방향. 이쪽에 차 지나갔고, 4번.
빰빰빰.
아, 8배였으면 땄는데. 공장 올라오고 있거든, 애니 쪽에.
몇 밴데?
6배.
뭐야?
공장 차 출발. 1번 언덕 조심. 1번 언덕 세웠다.
1번?
얍.
오케이. 숨어있어.
하나. 핑 찍은데 4번.
응.
숨어있으면 돼, 집에.
지금 4번이랑 여기 4번.
저기 4명. 얘들아.
저기가 어디야?
핑 찍어줄게 여기. 이번에 4명.
아, 하긴 하긴. 멀어 멀어.
네, 우리 팀 머리 위쪽 일단 차 뺀 거 같은데?
하나 기절 같은데.
아, 약간 빼는 거.
2번?
이거 주유소에 다른 애 붙었다.
2번 너무 멀다.
하나 기절돼 있다.
아, 불어!
핑 찍은데?
1번 기절.
어디 기절이야?
핑 찍은데.
까불어 이런 브리핑 하지 마.
4번, 4번, 4번!
4번.
1번 기절. 까불잖아, 제가. 혼내줬다.
Nice. Nice.
서클 좋고.
이거 밑으로 좀 내려오는 각이면 제가 봐줄 수 있어요? 보이는 각은?
<coughs>
1번 쪽.
1번 한 번 더 쓸 거야 아마. 우리 한 번 더 버텨야 될 듯.
오케이.
오토바이 소리 도로가? 내 쪽 올 것 같은데? 오토바이 두 대.
둘, 둘, 둘.
오토바이 간다. 현경님한테 붙는다.
내 앞에 세우고!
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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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줄게.
싸줄게.
필. 필, 필. 바깥에 필이야.
나 못 나갈 것 같은데?
해우소 뒤에 필이야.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필, 필. 얘도 필.
들어갔어.
이 필, 안에 필, 안에 필.
1번 들어갔어.
필이야.
개피야.
그렇지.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요?
3번 쪽 하나. 그 현경님 능선에 붙는다.
누가 지금 딴 데를 보나? 지금 waypoint 보라니까.
<laughs>
돌더라구나.
온다. 웨이. 웨이 온다. 박는다 이거.
하긴.
내려간다. 웨이 내려간다.
아, 못
아이, 왜
내려간다.
봐주겠다.
간다, 간다.
내려간다.
내 쪽 오는 것 같은데? 아, 연막 펴놔서 안 보여.
아니야 아니야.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핑.
내려갔지, 애들.
핑. 둘.
아, 잠깐만.
네 명. 얘네 4명.
아, 샷발 뭐야.
나한테는 안 보여.
나이스. 바사야?
4명, 4명, 4명이 4명이야. 수류탄 있으면 줘봐.
야, 포 갔다. 아, 뭐야, 놀라라.
이거 이쪽에 있다. 1번.
또 한 발. 수류탄 몇 개 있어?
호로! 하나.
나한테 보일 것 같은데. 쟤 양각인데?
아, 쏴주는 중 하나 개피.
도로 뛴다, 이거. 야야야, 이거 3번. 1번에서 3번으로 건너갔다.
여기 둘, 동거.
1번에서 3번 건너갔다. 아, 나 죽었다, 이거.
왜?
씨발. 아, 1번에서 보였다. 연막 가줘, 연막 가줘, 빨리.
아, 예.
땅어가 살려줘, 그러면.
내가 할게, 내가.
이거 그냥 살리면 안 된다? 1번에 애들 있어. 내가 그 집으로 들어갈게. 연막만 까줘. 아닌데? 위험한데?
사주고 있어. 연막 거기 끝이에요? 현경님?
연막 안은 끝.
아, 살리던 거?
내 쪽 왕관집 연막은 끝이고, 네. 그러고 4번에 있고.
코딱지!
2번은 아직 둘 있어요.
코딱지!
수류탄 연막 다 갖고 와.
연막 줄게.
아, 나보네. 아, 오바다, 이거.
수류탄 연막 다 갖고 와. 거기서 왜 킨인데.
아, 오바다, 이거.
아, 조끼 지져졌다, 지져졌어.
둘.
될 뻔했다 이거. 와.
쟤 맞는다, 4번에서. 4번 애들이 2번 쏘는 중.
이거 살리러 가야 돼.
<clears throat> 갈 거야?
나 할게. 너희 차 타고 와.
응.
이거 아직 있어요, 이쪽 단차. 외포.
아.
4번 있고, 외포 단차 있고, 2번 있고.
오케이.
언니 우리 좀 갈 준비하자.
응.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너 여기 쓸 수 있는지 봐봐. 2번. 내가 못 봐줘.
2번.
<clears throat>
여기 4명 오는 건 개오바거든?
쓸 수 있을 때 차 있으니까, 우리?
아, 여보세요?
차 두 대 있어서?
차 있으면서 쟤네 잠길 때 천천히 와.
여보세요?
우리가 여기 다 싸줄게.
저 길막 좀.
너희 붙는 거.
야, 여기 3번 능선에 간에 있어.
길막 좀!
3번 능선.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뭘 미친 새끼야.
3번, 3번. 3번 조심해.
이쪽 능선 계속.
가자, 땅호야.
우리 머리 윗능까지. 핀 찍은데. 잘못하면.
이거 내가 너희 봐줄게. 내가 여기 봐줄게. 1번 쪽.
응.
오케이? 1번이 내려간 거야, 절로? 아니지?
언니 그거 차 하나지? 아니.
너 아니야, 너 차 있어, 너 차 있어.
아.
<clears throat> 여기 능선 쓰면 되겠다, 땅호야.
너희 2번 쪽, 너희가 2번 써, 거쪽 써야 돼. 거기 다 싸, 거기 다 싸.
얘네 싸운다, 뒤에.
얘 다 내려갔네. 차 뒤에 하나 있다, 상호야.
이거 2번 아직 있을 건데.
차 뒤에, 픽트 뒤에.
형제야, 너 누우면 안 된다, 이제.
얍.
픽트에 이 새끼 대가리 없다. 얘.
하나 기절 컷.
발가락?
거기 조심히 320?
개새끼야.
성태 오빠.
이거 픽트 하나 기절, 3번에 픽트 하나 기절이야.
2번, 2번, 2번 픽트 뭐야?
한 대.
핀 찍은데. 4번 쪽. 4번 쪽 조심. 사운드 쪽. 나이스.
저거 기절이고.
하나 더 조심. 하나 M24였던 것 같은데?
쟤네 와야 돼. 아,
야, 나 이거 길 건너가서 여기 단차 가면 안 되냐, 여기? 3번? 나 저기 3번 가면 안 돼?
가도 돼. 나랑 가자.
차 뒤.
살리러 갔다, 이거.
아니야, 살리러 아직 안 감. 차 뒤에 있어요, 하나? 아, 지금 하나 간다.
상어야, 너 혼자야.
아, 오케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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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거기 있어?
두 대, 두 대, 두 대.
나이스. 저거 픽트 살린다.
나이스.
저거 픽트 살린다. 그럼 픽트 둘이야?
이거 뛰던 거 오른쪽 기절.
연막 하나 기절이고.
여기 하나 있고, 지금 4번.
야, 픽트 하나 더 기다려. 와, 푸시하자. 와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명 기절이야?
기절 컷이고. 둘 있어요, 연막 쪽.
아, 연막 <coughs> 아마 살릴 듯?
잠깐만, 잠깐만, 연막 들어가지 마봐. 폭 넣었어.
살릴 듯?
못 살려가지고 온 것 같은데.
와, 얘 바사, 바사, 바사. 바사인데?
정면
아야, 살릴
두 명 남았는데?
둘, 정면 둘 끝.
저기 하나 기절 상태였잖아.
2번 쪽 둘 끝. 여기 둘 끝.
어, 가자, 가자, 가자.
이번 둘이 끝이야. 이번 둘이 끝이야.
가자!
어, 살렸다, 살렸다.
연막 쪽 끝이야.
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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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상어야, 너 거기서 누우면 양각이 안 되잖아.
상어야!
쏘리, 쏘리. 뛴다. 뛰는데? 두 대?
뛰는 거 개피. 핀 찍은 데 개피. 뒤에 백업 있고.
카팅, 카팅.
얘가 에미사.
얘가 연막이야?
핀 찍은다. 걔 M24.
라스트.
아니요.
에미사.
이 라스트 연막 4번 핑.
와,
그니까, 연막 있다, 연막 있다.
안에 있어.
연막 있다?
째는 중. 째는 중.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밀어버려.
장난하나.
이 새끼가 일로 와라! 야, 이 새끼야!
떨어졌다. 끝.
나이스.
나이스!
오, 나 나갈게.
깔끔하잖아.
나이스!